우와, 우와, 우와. 아! 발로 찼어! 발로 찼어! 어?
다시 숨을 고르고 거칠은 이 길을 달리기, 고난도 실망도 나를 멈출 순 없네. 끝이 없는 달리기, 하나님과 나의 이야기, 난 꿈꾸고 있어. 결국 승리의 그날을. 때론 눈물 나는 일들이 내겐 너무 버거워 지쳐 포기하고 싶을
세상에서 우리가 분리돼서 구별돼서 거룩해져서 이 시간에 우리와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진지하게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지, 갖기 위해서 이 먼 곳까지 와서 수양회를 한 거예요. 내가 핸드폰이 없었을 때 뭔가 완전히 자유로워지는 느낌이 있거든요. 처음에는 좀 불편한데 어? 오히려 이거 좀 편한 것 같네? 그리고 계속 연락을 받지 않아도 되네? 라는 그 자유함이 있거든요.
지쳐 포기하고 싶을 때 날 부르신 주님,
주의 강한 손이 나를 붙드시니 나는 예수님만 주로 섬기며 살리.
내게 독수리 같은 새 힘을 주시리. 다시 숨을 고르.
아, 나에게는 그 답이 없구나. 내가 평생 동안 그 찾아올 그 마라톤 가운데서는 나는 스스로는 그 답을 찾을 수가 없겠구나. 그렇다면 내가 아닌 나를 지으신 그 누군가에게 물어야만 하겠구나. 내가 왜 살아가야 하는지, 또 어떤 목적을 두고 이 길을 가야 하는지에 대한 해답을 어, 그분에게서 여러분들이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진정으로 나의 창조주시라면은 그분의 소명에 어, 맞게 내 인생을 어, 이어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을 부르시고 여러분들에게 분명한 소명을 주시는 때들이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들이 그 부르심을 알아차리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지금 내가 온전히 관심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때 이 사무엘에게 엘리라는 신앙 선배가 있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해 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내가 지금 잘 알지 못하고 관심이 없을지라도 목자님들이 그렇게 여러분들하고 함께하는 그 이유를 분명히 알게 되는 때들이 이 이박 삼 일 동안에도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야기 난 꿈꾸고 있어. 결국 승리의 그날을 때론 눈물 나는 일들이 내게 너무 버거워 지쳐 포기하고 싶을 때 날 부르신 주님 내게 독수리 같은 새 힘을 주시리. 다시 숨을 고르고 거칠은 이 길을 달리기 고난도 실망도 나를 멈출 순 없네. 끝이 없는 달리기 하나님과 나의 이야기 난 꿈꾸고 있어. 결국 승리의 그날을 다시 숨을 고르고 거칠은 이 길을 달리기 고난도 실망도 나를 멈출 순 없네. 내가 달려야 할 길 나의 젊음을 다 쏟아내 내 사랑 내 운명 나의 주님께 달리기.
깜깜했습니다. 그러나 따뜻했습니다. 어디에 있는 것인지 전혀 몰랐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이 저의 삶에 들어와 키워주고 먹여주고 더욱 강해지도록 단련시켜 주었습니다. 그들이 왜 저를 돌봐주는지 몰랐지만 무엇인가를 위해서 저를 준비시켜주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아주 중대한 경기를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면서 저를 보고 반드시 이 경기를 이겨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이 경기를 달릴 수 있도록 저를 훈련시켰습니다. 왜 달려야 하냐고 물어봤더니 이것은 제가 반드시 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이라고 그들은 대답하였습니다. 저를 위한 것이고 또 그들을 위한 것이라고 하면서. 어느 날 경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준비, 땅! 저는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달리고 또 달렸습니다. 열심히 노력한 결과 첫 경기를 이겼습니다. 그들은 노력한 대가로 저에게 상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너무 실망했습니다. 그 상은 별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제게 말했습니다. 이것은 제가 다음 경기를 참가할 수 있는 권리를 주는 표라면서. 그래서 저는 다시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달리고 또 달렸습니다. 가끔 저는 이 경주 끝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만나는 사람들마다 아주 대단한 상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라고 제게 말했습니다. 아마 모두들이 달리고 있는 경주라면 아주 대단한 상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라고 저도 생각하고 달리고 또 달렸습니다. 물론 다른 경쟁자들이 나타나면 그들을 좀 심하게 다뤄야 했죠. 별로 내키지는 않았지만 이것도 다 경기의 한 부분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내가 좀 심하게 다뤄왔나요? 어느 날 이 모든 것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원하지도 제가 시작하지도 않은 이 경기에 저도 모르게 참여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왜 제가 계속 뛰어야 하는지 물어보는 데에는 이제 저도 지쳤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한때는 같은 질문을 했었지만 이제는 더 이상 아무도 물어보지 않습니다. 그들도 자신들이 시작하지 않은 경기에 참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경기 중 많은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뛰는데 지친 이들, 더 이상 뛸 수가 없어 포기한 이들, 그리고 별 희한한 사람도 다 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같이 모두가 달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달리고 또 달렸습니다. 경주를 계속 달리면 모든 것이 나아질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오히려 노예가 된 느낌이 들었습니다. 저는 자원적으로 참가하지도 또 원하지도 않은 이 경기의 노예였고 이제는 그만둘 수도 없는 상태였습니다. 어느 날 저는 이 경주의 종점을 보았습니다. 종점이 너무나도 가까웠습니다. 저에게는 예상치도 못한 일이었습니다. 너무나도 비참한 패배를 당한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바로 저의 이야기입니다. 저만의 유별난 이야기가 아니고 여러분께도 낯설지 않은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이후에 제가 무엇을 했을지 궁금하시겠죠? 오직 한 가지 일밖에 할 수 없었습니다. 제가 이길 수 없었던 경기에 제 아들을 보내는 일밖에. 어떤 이들은 이 경주 끝에 아무것도 없다고 하지요. 또 어떤 이들은 진짜 경기는 다른 곳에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아마, 아마 그럴지 모르죠. 당신께서 제게 인생의 경주 종점이 무엇이 있냐고 질문하시면 저는 대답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아마도 아주 대단한 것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겐 아직도 이 경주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저는 계속 달리고 또 달려야만 할 뿐입니다.
소명에 두 가지 단계가 있는데 첫 번째 단계와 두 번째 단계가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소명은 우리 누구나에게 주어진 공통적인 소명입니다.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는 것, 이제는 하나님을 위해서만 살겠다고 하는 반응, 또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 그것을 곧 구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모두의 공통적인 소명이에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소명이 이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고 나면 자연스럽게 생기는 하나님이 만드신 그 목적에 따라 부여받는 개별적인 소명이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 것인가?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삶인가? 또 개인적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삶의 자리와 역할이라는 겁니다. 그것이 개별적인 소명입니다. 이 하나님과 관계를 맺지 못하고 죄인되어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부르신다는 것. 회개하라고, 또 돌아오라고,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속에서 새 삶을 살라고 여러분들을 부른다는 겁니다. 우리 이 첫 번째 소명이 없이는 두 번째 소명도 없습니다. 그냥 뭐예요? 그냥 관계가 있는 사람을 불러 어떤 일을 시키지, 그 관계가 없는 사람을 불러 어떤 일을 맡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반드시 이 첫 번째 소명 이후에 두 번째 소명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관계가 없으면은 사명도 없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우리 앞에서 그 바울 이야기를 봤을 때도, 방 길게 우리 김석진 전사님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도 거기에 구원받기 위해서 했었던 그들의 행동이 별도로 있었나요? 하나님께서 이미 그들을 부르셨고, 그리고 끝까지 기다리셨고, 그들을 부른 상태에서 기다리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공통적으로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는 첫 번째 소명이 있다고 하는데, 그러면 두 번째, 각자 각자 맡겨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유하게 해주신 나만의 소명은 무엇인가? 모든 사람이 모든 곳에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부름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한 가지 어떤 직업만이 소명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도 하나님과 관계가 있는 이들은 모두 부르심 받고 모든 곳에 모든 것으로 일을 부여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직업을 통해서도 하나님께 영광을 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소명 이퀄 직업은 아니에요. 그러나 직업은 곧 소명의 일부입니다. 포함이 돼 있다는 거예요. 이 직업이. 이 소명이라는 것의 한 가지 일부라는 거예요. 이 잡, 그 일을 통해서 일주를 위한 재원을 확보해서 vocation, 우리의 소명을 위해 살아가는 겁니다. 내가 의사가 되는 것 좋아요. 너무 좋은 목표예요. 근데 그게 여러분 삶의 최종 목적일 수는 없어요. 그 의사, 아까 이태석 신부님도 대한민국에서 의사로서 성실하게 정직하게 또 일을 하신 분이에요. 나 그게 그게 최종적인 삶의 목적은 아니었어요. 그가 의사로서 열심히 또 일을 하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아, 그 남수단이라는 그 사실 이태석 신부님하고 그렇게 관계 있었던 나라 아니세요. 그 나라에 가서 아이들을 돌보고 병원을 세우고 말라리아와 각종 질병들을 퇴치하는 또 소명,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단 말이에요. 여러분들도 또한 그런 소명을 모두 다 한 명도 빠짐없이 받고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내 입술이 주를 높이며 내 호흡이 주를 섬기니 무엇이 나를 두렵게 하리. 주 잠잠히 나를 비추며 주 가득히 나를 채우니 무엇도 나를 흔들지 못하리. 주 사랑이 내게 들어와 모든 두려움 사라지게 해. 영원히 주 찬양 찬양 내 영혼 춤추리.
이, 일, 땡!
주 사랑이 내게 들어와 모든 어둠 사라지게 해. 영원하신 그의 사랑 안에 나
분명히 더 어렵지만 분명히 훨씬 더 의미 있는 일입니다. 저는 이 일이 순간순간 어떻게 저의 능력을 벗어나는 일이라고 버겁게 느낀 적은 있더라도 그것이 의미 없는 일을 계속해서 나가는 것보다는 훨씬 더 기쁘고 어, 그것으로 인해서 제 마음이 뜨거워집니다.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처음 기본 전제는 이거였습니다. 말씀과 기도였어요. 그것이 반드시 전제돼야 돼요. 어, 그래서 이 하나하나씩 열정과 또 재능과 기회와 어, 경험과 또 공동체 또 기쁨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향한 그 하나님의 부르심이 무엇인지를 확인해 나갔으면 좋겠어요.
주님이 부르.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형제라면 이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나의 욕구와 또 세상의 권면은 모두가 다 이쪽으로 가라고 해요. 그러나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명하신 그 소명을 따라서 그 좁은 길을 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분명히 명하셨거든요. 나를 따르는 길은 좁은 문을 지나가야 하는 길이라. 어, 저는 처음에 이천팔 년에는 이거였어요. 할 수 있는 일도 아니고 하고 싶은 일도 아니었지만 어, 해야만 한 일이기에 순종하고 십 년의 그 분별 과정을 거쳐서 여전히 할, 할 수 있는 일은 저, 저 혼자서는 할 수 있는 일은 아니라고 확신해요. 그러나 어, 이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 알기에 하고 싶은 일로 변화됐어요. 그리고 해야 하는 일이라는 것에도 확신이 있어요.
주님이 이끄신 곳 그곳에서 경배합니다.